누누누누 누누누 누림. 안녕하세요. 누림입니다. 오늘은 기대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해요. 기대는 꿈, 희망, 버킷리스트, 신기루? 이런 되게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 것 같아요. 사실 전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지금쯤이면 대기업 다니면서 하이힐 신고 이제 람보르기니 운전하고 있었어야 됐거든요. 사실 버킷리스트로 따지면 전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돼요. 호주에 이민을 가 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사실 대학생 때 호주 가려고 막 다 준비해놨는데 코로나 때문에 앞길 막혀가지고 아이씨 뭐하지? AI 개발자 멋있다 하고 학원 등록하고 개발자 됐던 거였거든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지금은 잠옷이랑 추리닝을 자주 입는 홈프로텍터지만 하여튼 오늘은 기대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제가 이 주제를 왜 선택을 했냐면 얼마 전에 청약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청약은 확률이 높대.
요런 말에 차피 그거 100%도 아니지 않음. 굳이 기대하지 마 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곳에서 뭔가 프리랜서 제의가 와서 실업급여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프리랜서도 100%도 아니고 실업급여가 나온다는 보장도 100%가 아니고 요즘 나일론 환자 많다더라. 그래서 안 될 수도 있다. 기대를 왜 하냐. 실망만 할 거. 이런 식으로 계속 비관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막
아니 너 이 정도로 아픈 거 알고 증명서도 다 떼놨고 하는데 왜 자꾸 그렇게만 생각을 하냐
하는데 계속 되게 비관적으로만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말하다 보니까 저한테만 나쁜 게 아니라 이제 상대들, 이제 타인한테도 되게 힘 빠지게 하는 소리가 잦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많이 돌아보게 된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비관적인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오, 그러셨어요?
그래서 과거 회상을 한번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가시종, 스슝. 예전에 저는 한날 한시가 되게 기대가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고등학생 때는 제가 원래는 운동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갑자기 운동 관두고는 이제 엄마 아빠 딱 기다려. 나 그냥 인서울공대 바로 가버린다 했고, 대학생 때는 친구한테 내가 이제 S사 다녀서 차 기깔난 거 하나 뽑아줄게. 그냥 그거 타고 다녀 했었고, 이제 선배들한테는 아, 나 임직원 할 거니까 너네 내가 채용해줄게 했었고, 회사 면접에서도 속된 말로 대가리가 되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그렇게 믿었어요. 저는 그렇게 크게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항상 하던 말이 몸은 조그맣게 태어났어도 꿈은 크게 가져라 라는 말이었거든요. 그래서 몸이 조그만 건 제 장점인데 꿈이 큰 건 제 더 큰 장점이었어요. 그래서 저 말이 진짜 좋았는데 어쨌든 근데 그렇게 해서 이루는 것도 꽤 많아서 자신감이 넘치고 기대감이 넘치는 사람이었었어요. 저는 대학교 입학할 때부터 나는 생명공학 연구원이 될 거야 하고 대학원을 항상 염두에 두고 움직이던 사람이었어요.
나는 생명공학 연구원이 될 거야.
근데 당시에 과대표도 하고 성적도 많이 높은 편이고 교수님들과 사이도 되게 좋아서 당연히 되게 잘 풀리고 있었고 당연히 잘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게 한 대학교 3학년 때였나? 이제 딱 넣었죠. 당연히 싶을 정도로 떨어지더라고요. 심지어 그때 당시에 집안에 이제 가정에도 좀 큰 문제가 있었어서 경제적으로 타격이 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처음으로 무너졌는데 그때부터 기대가 싫어졌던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그때로 돌아간다면 극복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에겐 좀 큰 트라우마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기대 안 했는데 되면 오 개꿀 내가 된다고 했잖음 당연히 되는 거였음 하면 되고 뭐 안 되면 어차피 기대 안 함 이래서 기대 안 하는 게 나아 라고 이제 좀 합리화라도
오, 개꿀, 내가 된다고 했잖음. 당연히 되는 거였음. 어차피 기대 안 함. 이래서 기대 안 하는 게 나아.
오, 그러셨어요?
좀 가능한데 기대를 하는 순간 하루하루 그 생각만 나게 되고 그러다 안 되면 실망을 하고 좌절을 하고 좀 우스워지는 느낌이었어요. 뭐 희망 고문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기대를 하지 않으면 실망도 하지 않을 테니 이게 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그때 당시에는 했었어요. 최근까지도. 근데 요즘에 유튜브 찍겠다고 대본 만들고 뭐 일기 쓰다 보니까 아까도 말했듯이 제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걸 알게 되면서 말투도 그렇다는 걸 인지하게 됐어요. 주로 뭔가 누가
나 이거 좋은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초치면서 기대하지 마셈, 어차피 해봤자 안 되잖아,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좀 있더라고요.
기대하지 마셈. 어차피 해봤자 안 되잖아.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는 세상이 그렇게 녹록지 않다는 걸 안 건지, 체력이 약해지면서 두려움이 좀 커진 건지, 어느 순간 제가 꿈도 희망도 없이 그냥 부품이 되어서 살겠다고 외치고 있었어요. 무너지고 아파할 바에야 기뻐하지 않는 게 더 안정적이라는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저한테 드디어 좀 요즘 기대가 생겼는데 그게 유튜브였습니다. 재밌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나 이러다 대유튜버? 하는 <laughs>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치료에도 좀 희망이 생겼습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찍었듯이 정신과를 바꾸고 난 뒤에 오, 나 진짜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Wow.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기대감이라는 말은 어떤 사람이 무너져 있을 때 꼭 잡아야 하는 동아줄인 것 같습니다. 그게 썩었든 아니던 간에 일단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뭐랄까, 로또처럼 좀 1,000원만 당첨이 돼도 약간 좀 더 날 것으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얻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판타지처럼 난 세계 정복을 할 거야 하고 희망을 갖는다 쳐도 남한테 피해주는 행동만 하지 않는다면 저는 크게 문제 될 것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적어도 제가 희망이 없이 살 때는 삶의 목적이 없으니까 왜 살지 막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억지라도 좀 기대를 갖게 되면은 그래도 어제보다 이건 좀 나았나 보다 하면서 성찰을 좀 하게 되는 효과도 있고,
그래도 어제보다 이건 좀 나았나 보다.
어디까지 했지?
일단 살아가게 됩니다.
Wow.
그래서 이런 게 용기를 주지 않나 싶었어요. 결국 그래서 기대, AKA 희망은 우리 삶의 필수 요소가 맞는 것 같습니다. 실망이 두려워서 희망을 포기하게 되면 좀 삶을 살아갈 목적조차 상실하게 돼서 더 무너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잡은 동아줄이 썩은 동아줄이라면 실컷 좀 마음껏 아파하고 무너지고 실망도 해보고 그냥 그렇게 해보려고요. 그러다 보면 실제로 기대가 더 이루어졌을 때 더 큰 행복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오늘 보컬학원에서도 들은 얘기인데 저는 행복하면 무섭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높게 있을 때 결국 내려가는 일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그리고 내려가기가 진짜 쉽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내려가면 올라올 곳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대를 했어요. 그리고 썩은 동아줄이에요. 그럼 쑥 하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오면 그만인 거예요. 라고 좀 생각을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처럼 좀 자그마한 희망이라도 갖기를 바라시는 마음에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기대에 대해서 다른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고 영상이 좀 인상 깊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누림이었습니다. 앵용. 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